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일주일 동안 제 갤럭시 Z 플립을 사용하면서 느낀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은 갤럭시 Z 플립을 사용하면서 일반 스마트폰과 차별화된 기능인 flex mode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갤럭시 Z 플립의 가장 큰 특징은 이게 접힌다는 거죠. 폴더블폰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데, 접었을 때 휴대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접었을 때 휴대성은 왜 우리 예전에 폴더블폰 생각나는, 이거 제가 창고에 있던 걸 꺼집어냈는데 <laughs> 이 폰 생각이 나던데, 접었을 때 휴대성은 일반 스마트폰보다 확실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께는 좀 두껍지만 확실히 좋은데, 그 외에 폈을 때는 6.7인치 스마트폰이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갤럭시 Z 플립의 경우는 이 freestop hinge라고 하죠. Freestop folding이라고 해서 이 반을 접어서 멀티태스킹 기능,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 바로 카메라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사진을 촬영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 지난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앞쪽에 아래쪽에 메뉴가 나오고 위에 촬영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화면에 지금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맨 윗부분에 전면 LCD 창을 켜는 게 있습니다. 전면 LCD 창이 단순히 알림이 왔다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앞쪽에 이걸 지금 off 상태인데 이걸 커버 화면 미리 보기를 켜두게 되면 이렇게 커버 화면을 통해서 셀프 카메라를 찍을 때 이 후면 카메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볼륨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촬영이 됩니다. 작지만 이게 셀프 카메라를 찍을 때 만약에 전면 카메라보다 후면 카메라가 화질이 더 좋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화질의 셀프 카메라가 필요하다면 여기에 ON을 한 다음에 이걸 활용해서 이렇게 제가 찍을 수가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를 활용해서 제 얼굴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lex mode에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사용할 때 아래쪽에 메뉴가 나오고 위쪽에 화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로 셀프 카메라를 찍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건 제가 지금 나가는 고양이하고 같이 찍은 화면들을 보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프 카메라를 찍을 때 이렇게 flex mode로 놓고 얼굴을 보여주고 촬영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고양이하고 지금 같이 셀프 카메라를 찍는다면 이렇게 이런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신경 쓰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게 사실 셀프 카메라나 동영상을 이렇게 찍을 때 꽤 편합니다.
자, 그리고 이 flex mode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셀프 카메라 모드에서 화면 비율을 보면 이 갤럭시 Z 플립의 경우는 화면 비율이 조금씩 다른 스마트폰에 없던 비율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9:22 이렇게 길쭉한 비율, 16:9 우리 영상을 볼 때 기본 비율, 그리고 9:16 길쭉한 비율, 그리고 인스타그램용이죠. 1:1의 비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셀프 카메라로 뭔가 브이로그를 할 때 사실 이렇게 들고 찍는다면 브이로그를 할 때 이렇게 들고 찍으면 이렇게 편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플렉스 모드로 이렇게 사진 촬영 때뿐만 아니라 동영상 플레이어도 이렇게 반을 나눠서 아래쪽에는 플레이어 컨트롤러가 나오고 위쪽에는 플레이되는 영상이 나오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flex 모드는 의외로 조금 활용도가 여러 가지 면에서 꽤 있습니다.
그리고 이 flex mode가 단순히 사진을 찍을 때 외에도 갤러리 모드에서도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갤러리에 들어가면 방금 화면을 캡처한 게 있죠. 요렇게 위로 끌어올리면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폴딩을 이렇게 하면 위쪽에는 이미지가 나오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미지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상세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 폴딩 flex mode라고 하는데 사진 찍을 때 굉장히 편하고 이게 가끔 쓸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Z 플립의 화면 캡처 방법은 기본이 이 전원 버튼과 볼륨 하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화면이 캡처가 됩니다. 보고 있는 화면이. 일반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갤럭시 스마트폰하고 이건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갤럭시 Z 플립 flex mode 그러니까 폴딩 모드에 대해서 제가 사용해 본 것에 대해서 짤막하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